이 차량이 신차로 나왔을 때부터 지금까지 젊은 아빠들한테는 정말 인기 많은 차량이에요.
안녕하십니까. 좋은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동네차차차 윤종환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이게 승용차야, SUV야, 승용차 같은데도 실내 공간은 넓고 넓은데도 승용차 같은 그런 느낌? 패밀리카로 정말 요즘 인기 많은 차량이에요. 이 차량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BMW 그란투리스모 일명 6GT 차량이고요. 2000cc의 디젤 4륜 모델의 등급은 M 스포츠팩입니다. 2020년 시계 주행거리 65,000km 완전 무사고의 1인 소유 차량, 도색한 거 전혀 없는 너무나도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해 왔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요즘 아빠들한테 정말 인기 많은 차종 중에 하나예요. 큰 SUV를 구입하자니 주차도 좀 걱정되고 좀 부담스럽고 굳이 큰 차가 필요가 없다. 그런데 어쩌다 한 번씩 아이라든가 가족들이 어디 이동할 때는 꼭 트렁크 공간이 좀 넓었으면 좋겠다, 밟았을 때 툭툭 잘 치고 나가면 좀 좋겠다 라는 생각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 이거 최고예요. 이 차량이 신차로 나왔을 때부터 지금까지 젊은 아빠들한테는 정말 인기 많은 차량이에요. 밟으면 밟는 대로 잘 나가, 넓은 실내 공간, 넓은 트렁크 공간, 어느 것 하나 빠진 게 없어. 더군다나 안전사양 옵션까지 정말 많은 차량이에요. 차간거리 유지 옵션, 차선 이탈, 측후방, 보행자 경고 시스템, 타 브랜드의 동급 차량에는 없는 안전사양 옵션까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인기가 많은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썬팅 상태, 앞 유리, 스톤 칩 깨진 거 전혀 없고 본닛 깔끔하고요. 라이트 백화 현상이라고 해서 막 뿌얘지거나 습기 찬 거 전혀 없고, 전방 센서와 전방 카메라, 그 다음에 전방 레이더 센서, 차간거리 유지 옵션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정면 쪽으로 본다고 하면 오늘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옥의 티, 스크래치라든가 찌그러진다라든가 전혀 없어요. 그냥 깔끔 그 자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이제 정면 쪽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고 조수석 살펴보시죠. 앞 타이어 트레드 한 80에서 90% 정도 남아있는 타이어 tread고요. 휠 깔끔하고 휀다 상태 깨끗하고 사이드미러, 방향지시 등 모든 영상에서 말씀드리죠. 깨져 있는 거 많으니까 꼭 체크하시라고. 당연히 정상 작동되고 깨진 거 없습니다. 측후방 경보 시스템 사이드미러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 썬팅은 반사 필름이 시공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문콕 없어요. 외관적인 스크래치 다 한 개도 찾아볼 수 없는 조수석 쪽 라인 깔끔 그 자체. 더군다나 6GT 같은 경우는 보통 7 시리즈 옵션급이라고 많이들 얘기하거든요. 그 이유가 고스트 도어가 들어가요. 압축 도어. 7 시리즈급에 들어가는 고급 옵션이 6GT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제가 이제 아이를 키워보니까 이거의 소중함을 알겠더라고요. 카시트에 딱 태웠는데 애가 자고 있어. 근데 내가 타고 내릴 때 있잖아요. 그럴 때 빵 닫으면 애가 깨요. 그런데 애가 자고 있어도 이렇게 살짝만 놔도 알아서 잠기니까, 알아서 닫히니까 아이가 깰 염려가 없다. 애 아빠들은 이거 꼭 챙기셔야 돼요. 고스트 도어. 제가 지금 많이 후회하고 있습니다. 뒤쪽 휀다도 당연히 깔끔하고요. 스크래치도 없이 깨끗하고, 뒤쪽 타이어도 앞 타이어랑 마찬가지로 한 80에서 90% 정도 남아있는 트레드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수석 쪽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고 트렁크도 살펴보시죠. 대망의 트렁크입니다. 썬팅 같은 경우는 스미스 클럽 열차단 썬팅이 시공이 되어 있어요. 굉장히 고가의 썬팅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지금 보이는 요거 스포일러, 얘는 이게 기본이에요. 스포일러가 일정 속도가 넘어가거나 아니면 내가 원할 때 버튼을 누르면 이 스포일러가 올라옵니다. 공기가 이렇게 해서 여기서 한번 꾹 눌러주고 빠지니까 뒤쪽 접지력이 높아지죠. 트렁크 마찬가지로 깔끔합니다. 테일 램프, 대로등 같은 경우도 뭐 백화현상 없고요. 깨진 거 전혀 없고 모두 다 정상 작동 당연히 되고요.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장착이 되어 있고 당연히 전동 트렁크 옵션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이 트렁크 공간, 이 정도예요. 이 정도면 웬만한 일단 기본적으로 SUV 정도의 트렁크 공간이 만들어진다. 굉장히 넓게 되어 있고 트렁크 하단도 장착이 되어 있어서 이 부분에도 수납이 가능해요. 폭 넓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다. 트렁크 내부는 당연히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 폴딩을 하게 된다고 하면 엄청난 트렁크 공간이 만들어집니다. 성인들이 누워도 공간이 남을 정도로 길이감이 굉장하고요. 트렁크 뭐 내부 이런 플라스틱 마감재라든가 이런 부분들에도 크게 뭐 스크래치라든가 이런 것도 전혀 없다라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다만 아쉬운 건 뭐냐면 스포트백 디자인, 뒤쪽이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딱 떨어지다 보니까 높이는 좀 적어요. 하지만 깊이감이 있기 때문에 웬만한 짐을 다 실어도 크게 걱정 안 해도 될 정도의 트렁크 용량이라는 점. 자, 그럼 이제 트렁크 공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고 운전석 살펴보러 가시죠. 자, 운전석 쪽입니다. 운전석도 마찬가지예요. 스크래치가 있으면 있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 이 차량은 없어요. 깨끗합니다. 전차주분께서도 관리를 정말 잘 해주셨고 저희가 가져와서 뭐 판금이라든가 도색한 것도 없이 깔끔한 상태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외관에 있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는 점. 그래서 오늘 이 차량 외관을 정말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저랑 같이 실내로 넘어가 보시죠.
드디어 오늘의 BMW 6GT 차량 실내로 넘어왔습니다. 일단은 실내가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그리고 깨끗해요. 이 차량 같은 경우가 지금 현재 주행거리가 65,000km인데 실내 컨디션만 딱 본다고 하면 한 4만 km, 3만 km 요 정도 탄 차량의 실내 컨디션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대시보드 상태 깔끔하고요. 그 다음에 시트 상태 뭐 주름이라든가 해짐 없고 찢김 당연히 없고요. 깨끗합니다. 특히나 이런 퀄팅 시트 굉장히 고급스럽고 깔끔합니다. 그 다음에 핸들 가죽이 벗겨지거나 이런 것도 전혀 없어요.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타 브랜드의 동급 차량으로 본다고 하면 안전사양이 조금 아쉬운데 BMW 같은 경우는 안전사양이 정말 많이 들어갔습니다. 옵션도 정말 많이 들어갔고요. 빠르게 살펴보시죠. 하만카돈 프리미엄 스피커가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왼편으로는 라이트, 오토 라이트 기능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정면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HUD 옵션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쪽으로 넘어오면 핸들 뒤편에는 paddle shift, 핸들 왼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차간거리 유지 옵션, 즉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핸들 왼편에는 핸들 리모컨, 가운데 하단에 열선 핸들 버튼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앞뒤 2채널 블랙박스와 순정 내비게이션과 깔끔한 화질의 around view 옵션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하단으로는 스타트 버튼과 오토 에어컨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쪽으로 내려오면 드라이브 모드 컨트롤과 전동 사이드 브레이크 옵션, auto hold, jog 컨트롤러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포일러 버튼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일정 속도가 넘어가면 이 뒤쪽 스포일러가 싹 올라오면서 뒤쪽 타이어 접지력을 조금 더 쫀쫀하게 만들어주는 스포일러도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안전 옵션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뭐 차간거리 유지 옵션, 차선 이탈, 측후방 경보 시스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고, 그리고 보행자 경보 시스템, 차량 접근 경보 시스템, 측면 충돌 경고 시스템, 차선 이탈 경고, 차선 변경 경고, 웬만한 안전사양 옵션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동급 타 브랜드에서는 이렇게 옵션이 많이 들어가지 않아요. 고스트 도어 없습니다. 얘는 들어가 있고요. 안전사양도 이렇게나 많이 들어가 있어요. 특히나 뭐 제스처, 소리를 올린다라든가 소리를 줄인다든가 이런 깨알 제스처 기능들 모두 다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 그리고 지능형 안전 시스템이라 그래서 BMW에서 자랑하는 안전함을 좀 책임져주는 그런 옵션 기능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고, 썬루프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다소 아쉬운 거는 선루프가 길게 열리지 않는다라는 점. 당연히 정상작동 다 되고요. 6GT 같은 경우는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일반 출퇴근용으로도 사용 가능하고 개인적으로는 패밀리카로도 정말 많이 문의를 받았던 차량 중에 하나예요. 아무리 내가 포기를 한다 하더라도 대형 SUV를 사고 싶진 않아. 나는 밟으면 밟는 대로 쭉쭉 잘 치고 나가는 차량을 원해. 그런데 어쩔 수 없이 패밀리카로 사야 돼. 트렁크 공간이 좀 확보가 돼야 돼. 이러신 분들에게는 이 6GT가 정말 좋은 선택이 되실 거예요. 승용차 느낌인데 밟으면 밟는 대로 잘 치고 나가고 더군다나 4륜이고 그렇다고 해서 뒷좌석 트렁크 공간이 좁냐? 아니에요. 굉장히 넓어요. 웬만한 SUV보다 더 많은 트렁크 공간, 넓은 뒷좌석 공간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패밀리카를 사고 싶은데 큰 SUV를 사기엔 좀 부담스럽고 잘 나가는 차량, 그런데 안전사양 옵션도 조금 있었으면 좋겠고 너무 욕심 많나? 그런 분들에게 이 6GT가 정말 훌륭한 답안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오늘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너무 깨끗해요. 6만 킬로인데 너무 깨끗해요. 지금 야외에서 촬영을 하고 있다 보니까 ambient light가 잘 안 보이는데 이 ambient light도 색깔이 너무 이쁘게 적재적소에 잘 들어가 있습니다. 시야감 같은 경우 좀 많이 걱정하시는데 시야감은 승용차와 SUV의 그 사이쯤 그 정도 보시면 돼요. 승용차처럼 너무 낮지도 않고요. 그렇다고 SUV처럼 너무 높지도 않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딱 좋아하는 그런 시야감이라는 거. 자, 그럼 이제 조수석 시트와 운전석 시트 조금 더 디테일하게 실내 상태를 보여드리고 뒷좌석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뒷좌석입니다. 뒷좌석 타보기 전에 시트 상태부터 살펴보시죠. 홍 PD 들어와봐. 아, 시트가 진짜 너무 깨끗해. 뭐 주름 없고요, 뭐 해짐 없고 찢어진 거 당연히 없고 그냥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단 세월의 흔적은 조금 있네요. 그거 빼고는 뭐 해지거나 찢어지거나 뭐 오염이 있거나 이런 건 전혀 없어요. 한번 타볼게요. 자, 운전석 시트를 굉장히 좀 뒤쪽으로 많이 당겨 놓은 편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한 공간이 형성이 됩니다. 그리고 헤드룸 굉장히 여유가 있고요. 패밀리카로도 많은 분들이 운행을 하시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에요. 넓은 실내 공간, 대형 SUV급 정도의 이 실내 공간 때문에 많은 분들이 패밀리카로도 많이들 사용을 하시고요. 뒷좌석 옵션으로는 일단 에어컨 송풍구가 2개 가운데가 있고, 그다음에 뒷좌석은 당연히 열선 시트가 깔려 있고 C타입 고속 충전 포트가 2개, 시거잭 소켓 하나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컵홀더는 깔끔, 한 번도 사용을 하지 않는 그런 느낌? 너무 깨끗하네. 그리고 뒷좌석 같은 경우는 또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등받이가 전동이에요. 지금 요만큼 눕힐 때는 요만큼씩이나. 근데 사실 각도 조절이 막 드라마틱하게 막 움직이진 않아요. 하지만 어쨌든 없는 것보단 낫다, 약간 그런 느낌. 그리고 이런 부분들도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거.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 일단 이 차량은 확실한 건 실내가 너무나도 깨끗하다라는 거. 오늘 이 차량 실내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고 마지막으로 가시죠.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BMW 그란투리스모 일명 6GT 2000cc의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있고 4륜 등급은 M 스포츠팩 2020년식의 주행거리 65,000km의 완전 무사고의 1인 소유 관리 차량이에요. 도색 하나 들어간 거 없는 깔끔한 내용의 차량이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패밀리카로도 일반 출퇴근 차량으로도 너무나도 안성맞춤인 차량, 다재다능한 차량인 바로 오늘 6GT 차량입니다. 자, 오늘 이 차량 구입 희망하시는 분들 혹은 관련 사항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이 차량 말고도 네이버에 우리동네차차차 검색하시면 많은 중고차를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하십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보시고 연락주세요. 좋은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동네 차차차의 김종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